놈들에게 접근하는 것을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 여기엔 테라진이 있습니다. 아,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적테란 전장에서 발견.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한다면 한다.
사나이라면 행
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반드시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들이 건설 로봇을 노립니다.
에이, 깜짝이야.
열받게 하지 마라.
은폐한 적들이 우리 등 뒤를 어슬렁거리고 있어.
건설 로봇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 근방을 탐지해보자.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바보는 약도 없지. 반드시 한다.
네.
난 나쁜 남자야. 알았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형님이라고.
자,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절대 파괴돼선 안 됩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보는 약도 없지. 반드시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넓기는 한다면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아군을 도우십시오. 광물이 필요합니다.
알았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지랖 넓기는
안 좋은 일인가요?
착륙지대가 안전하지 않습니다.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채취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업그레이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고.
병력을 치유하겠음.
오지랖 넓기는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다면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난 나쁜 남자야.
업그레이드 완료.
방울배 작업 개시.
시간 낭비하지 마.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
너무 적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시간 낭비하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보는 약도 없지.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
네. 건설로봇 준비.
아군을 도우십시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형님이라고 불러. 알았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남자. 난 나쁜 남자야. 바보는 약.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전 아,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clears throat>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아, 벨시르 원시 생물의 테라진은 무한한 게 아닙니다. 구하실 거라면 테라진이 바닥나기 전에 구하십시오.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좋습니다. 테라진이 순조롭게 보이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연구를 계속하려면 테라진이 더 필요합니다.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네. 그렇게 하죠.
음, 조만간 간헐천이 더 열릴 것 같군요. 아, 벨시르님은 항상 필요한 걸 갖다 주시지요.
는 건 뭐지? 바보는 약도 없지.
어, 움직여 볼까?
난 나쁜 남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시간 낭.
악령이 나타났군. 테라진은 숨겨두어.
중요한 일이. 그래서 재생 능력 공유 중.
아군을 도우십시오.
치료 진행 중.
시간 낭비 마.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난 나쁜 남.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알아. 오지랖 넓기는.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열받게 하지 마라. 반드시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이 무법자는 기력이 다한 것 같은데 주점에 들르면 정신을 차릴 거야.
시간 낭비하지 마라.
라이브나 좀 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사나이라면.
고삐 풀린 망아지가 산책이 하고 싶다니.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열받게 하지 마라. 형님이라고 불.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알았다고. 나쁜 남자야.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
아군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반드시 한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블레이즈가 불장난을 할 준비가 됐다는데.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열. 시간 낭비하지 마라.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간다고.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고 오지랖 넓기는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진행 중.
반드시 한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휘풀린 망아지 나가신다.
휴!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제 테라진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 아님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 야하! 탱크가 가득 찼다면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간헐천이 다시 돌아옵니다. 전지전능한 벨시르님이 예언하신 대로요. 오, 준비하십시오.
시간 낭비하지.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반드시 한다. 알았다고.
아군을 도우십시오.
내가 얻는 건 뭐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사나이라면 행동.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로봇 떠납니다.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난 나쁜 남자야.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아군을 도우십시오.
반드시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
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아군을 도우십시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드디어 시작이.
난 나쁜.
오딘이 날 기다리고 있어. 날 부르고 있다고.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
한다면 한다. 알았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열받게 할.
아군을 도우십시오.
난 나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저기요, 잠깐만요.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출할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사나이라면 그래서 내가 얻는
드라이브나 좀 할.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음, 제 로봇이지 뭡니까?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전 돌고 있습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반드시 한다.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뭐지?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벨시르 원시 생물이 이 세상에 있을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령관님. 서둘러 구하지 않으면 기회를 영영 놓칠 겁니다.
재생 시작.
반드시 한다.
병력을 치유하겠소.
아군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알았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보십시오, 사령관님.
아군에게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다들 올라타라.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이 멍청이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반드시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난 나쁜 남자야.
라이브나 좀 할.
저기 에, 혹시 추출된 테라진 에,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laughs> 없다고요? 아, 그렇군요. 아, 아, 예, 괜찮습니다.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었는데.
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업그레이드 완료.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삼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반드시 한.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바보는 약.
치료 진행 중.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열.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언제든 좋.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어우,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하지 마라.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바보는 약도 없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좋아. 다들
시간
아군을 도우십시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아군을 도우십시오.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내 로봇이 공격받아.
반드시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반드시 한다. 한다면 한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난 나쁜 남자야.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열받게 하지 마라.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보고 싶었다. 걱정 마십시오.
아군을 도우십시오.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아, 제 소중한 로봇이 불길에 휩싸이는 소리군요. 하나만 더 파괴되면 우린 끝입니다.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반드시 한다. 한다면 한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아, 다들 올라타라.
열받게 하지 마라.
이 멍청이들아.
시간 낭비하지 마라.
강철 로봇 나가신다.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아군을 도우십시오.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시간 낭비하지.
재생 시작.
그래서 내 시간 낭비하지 마라.
병력을 치유하겠음.
난.
아군을 도우십시오. 적이 아군 기지를 아군에게
한잔 해야지. 네가 사는 걸로 하자고.